오 번 문제 풀이할게. 씨에이치가 일이다 라는 거 힌트 하나 줬어. 그 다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삼분의 사다 라고 했지. 이걸 통해서 일단 에이비 길이를 추측할 수가 있어. 내가 에이비에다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삼각형 넓이가 삼분의 사다. 얘를 이용하겠지. 따라서 에이비의 길이가 일단 삼분의 팔이다 라는 거 정도는 알 수 있겠네. 그럼 얘를 가지고 비에이치가 X래. 비에이치. 비에이치가 X일 때 쟤를 구해봐라 라는 거겠지. 그러면 하나씩 생각을 해보자. 우리가 지금 닮음인 삼각형에서 쓸 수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에이에이치와 비에이치 그리고 에이씨, 씨에이치까지 총 세 가지가 있고 지금 구한 건 여기 길이가 삼분의 팔이다. 일단 이 정도가 돼 있네. 여기 x라고 줬으니까 여기는 삼분의 팔 마이너스 x가 되겠지. 직각이면서 직각인 삼각형, 즉 직각과 직각이 같이 있는 삼각형에 쓸 수 있는 건데 높이를 제곱하게 되면 밑변에 있는 거 짧은 거, 짧은 거 두 개를 곱한 거랑 같게 나와. 즉 일의 제곱은 삼분의 팔 마이너스 x, 그 다음에 x 곱한 형태가 되겠지. 얘를 전개할 건데 반대쪽으로 넘기면서 전개할게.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팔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지. 자, 이제 얘를 가지고 저걸 어떻게 만드냐인데 하나씩 볼 거야. 하나씩 풀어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다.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꿔놨지? 이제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칠의 형태를 얘로 만들어주면 되겠네. 첫 번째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얘를 봐주면 남은 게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. 여기 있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로 묶어주면 뒤에 x 하나 남겠지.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칠이겠네. 이렇게 조금씩 줄이는 거야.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삼에다가 x가 곱해졌으니까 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칠이 되겠네. 조금 더 풀어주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칠이 될 거고 계속 정리해보자. 정리는 최대한 끝까지 해야 돼서 삼 엑스 제곱은 팔 엑스 플러스, 미안해, 팔 엑스 마이너스 삼이랑 똑같대. 그럼 얘를 이용하면 팔 엑스에 x 더하니까 구 엑스 플러스 사로 바뀌었지. 자, 여기까지 됐어. 이제 뭐하냐?
여기부터 더 이상 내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어. 그럼 이제 여기부터는 근의 공식을 이용할 거야. 근의 공식. 근의 공식은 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로 나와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체크해. 삼 하나, 가운데 짝수네 마이너스 사 하나, 끝에 홀수 삼 하나 이렇게 돼 있겠지. 얘를 바탕으로 어차피 분모는 이에이분의야. 즉 a만 쓰면 되겠지. 약분된다 생각하면 돼. 약분. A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에 가운데 제곱에 두 개 곱한 걸 빼면 되겠네. 십육 마이너스 구가 되겠지. 즉 삼분의 사 풀마 루트 칠이 되겠네. 사 플러스 루트 칠은 일단 안 돼. 왜일까? 사 플러스 루트 칠이면 삼분의 팔보다 x가 더 커지지. 그래서 이런 조건들 때문에, 도형에 숨겨진 조건 때문에 우리는 얘가 x다 라는 걸 알 수 있어. 그럼 결론 계산만 하면 되겠지. 따라서 구 엑스 플러스 사는 십이 마이너스 삼 루트 칠에다가 플러스 사 하면 되겠네.